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오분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대한항공이 되겠고요. 코드번호 00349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29일 오후 2시 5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 부탁드릴게요. 오늘 대한항공의 종목 분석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가총액 10조 4,868억 원이고요. 현재 시가는 30,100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다. 일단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항공 보이시는 것처럼 실적하고 주가가 반대로 움직입니다. 지금 보시면 실적이 어떻죠? 안 좋아요. 실적이 역시나 좋지 않은데 불구하고 반대로 움직인다. 향후 제가 좀 고민하는 건 향후 이연된 여객 수요 회복이 뭔가 미리 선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좀 의문점을 좀 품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 자체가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유동성이 주식과 부동산으로 흘러들어 3,000포인트를 돌파했죠. 사실 대한항공의 주가가 오른 게 이상하진 않아요. 오히려 코스피 상승률보다 더 더딘 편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좀 이제 불구하고 종목 분석을 보시면 일단은 팬데믹 이전 매출 비중에서 무려 65%에 육박하던 여객 부분 비중이 9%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요거 부분을 한번 같이 보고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 사업 보고서 가시면 웬만한 건 다 나와 있습니다. 밑으로 좀 내려보시면 매출 현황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대한항공이죠. 이게 매출액을 보시면은 지금 국내선 여객 이 두 개 하면 한 9% 정도 돼요. 근데 비율 자체가 65%에 거의 임박을 했었거든요. 65%에 임박하던 여객 부분 비중이 9%로 쪼그라들었고 2018년도 대비 20년의 영업이익 6분의 1 토막이 났죠. 거의 매출도 거의 반토막이 되었다. 반토막. 그래서 2021년 컨센서스와 비교해도 2018년 대비 이익은 마이너스 40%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는 오히려 18년도보다 36%나 늘었어요.
이유는 이제 단기적인 이 화물 부분 경쟁력 강화죠. 국제 화물 운임 증가, BDI 수치가 연일 사상 최대치를 찍으면서 화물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 그래서 얘네가 머리를 굉장히 잘 썼죠. 어차피 여객선이나 이런 부분에서 매출 비중을 좀 줄이고 화물에 좀 집중을 하자. 약간 요런 맥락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화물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물 부분을 한번 보시면, 화물 부분 1분기 때 실적이 굉장히 높아졌죠. 보시면 2020년보다 더 뭔가 유동성이 3분의 1이죠. 이건 1, 2, 3, 4분기 다 합친 거니까. 그리고 밑에 보시면 항공 운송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볼게요. 어딨죠? 찾기가 힘드네. 여기 부분이죠. 화물. 화물 부분 보시면 비중이 어떻게 돼요? 2020년 때 57%인데 1분기 때 77.3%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팬데믹 초반부터 여객기의 의지를 다 뜯어내고 화물 운송으로 전환하는 등 좀 획기적으로 노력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객선의 경우 상부에는 사람들이 탑승하고 하부에는 해당 국가로 보내는 화물을 싣는데 B777-300ER 기준 이제 하부 화물칸의 적재 화물량은 무려 비행기가 22톤이나 돼요. 그래서 이제 항공사에서 보통 이 공급이 여객선 같은 경우에 이제 운항을 크게 하지 않으니까 공급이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상대적으로 수요는 늘어났죠. 그래서 운임이 폭발적으로 가격이 치솟으면서 같이 늘어난 것이다. 그래서 대한항공은 이 기회에 오히려 이런 안 좋은 부분들을 기회로 삼았죠. 그래서 화물 운송 부분에 올인을 해가지고 영업이익 방어에 나섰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 굉장히 잘 썼습니다. 그래서 요번 연도 1, 2분기도 그렇고 3, 4분기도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부분이죠. 일단 제가 생각하는 손절금은 23,000원 부근인데 지금 현재 여기 지지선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 지지선인데 여기 27,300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지금 30,000원인데 여기 부분 아래까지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보유 지속적으로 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1차 목표가로는 1차 목표 34,300원으로 일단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대한항공 지속적으로 계속 방송 드릴 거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요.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제 거 화요일날 7월 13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장 시작 전에 7시에서 8시 사이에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9시 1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1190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5%에서 7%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이렇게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PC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